大家好, 만나서 반갑습니다. 见到你们很高兴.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라는 또 중국어인데요. 우리 또 공부해 보도록 해요. 예, 오늘은 자기소개를 하는 말 기초회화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부터 공부할게요. 읽겠습니다. 是, 是. 다음에 상대방이 누구냐, 누구, 누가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谁, 谁. 그 다음에 우리 한문에서도 많이 보셨던 한 단어예요. 친구입니다. 우리 그 한자음 그대로 읽으시면 붕우라는 용어입니다. 읽겠습니다. 朋友, 朋友. 예, 그 다음에 또 우리 요즘 우리나라에도 많은 나라 사람들이 오시죠. 그러면 이제 국적을 물어보는 용어인데요. 의문사와 단어가 결합된 겁니다. 哪国人, 哪国人, 예. 是, 예, 우리 한문으로는 이 시자인데요. 그래서 이게 이다 또는 존칭어로 해석하시면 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가장 쉽게 이해하시는 방법은 A 是 B 해서 A는 B이다. A나 B 자리에는 여러 단어가 올 수 있겠죠. 주로 이제 만약에 예, 읽어보도록 할게요. 我, 나, 저, 당신, 你, 그다음에 저 사람, 그 사람. 他 하면은 他 읽어보겠습니다. 我是, 응, 응. 그 다음에 你是, 응, 응. 다음에 他是, 예. 그러면은 나는 누구입니다. 你, 당신은 누구입니까? 누구입니다. 他是, 저 사람은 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B 자리에 <laughs> 예, 의문사, 누구, 우리 한문으로 누구수예요. 한 번 더요. 谁, 谁. 그래서 이제 누구, 누가. 그래서 이제 상대방을 이제 당신이 누구세요? 라고 이제 물어볼 경우가 있겠죠. 있겠습니다. 你是谁? 你是谁? 그러면은 你 당신은 누구 是 이다지만 여기서는 谁가 의문사인 관계로 누구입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아니라 누구입니까? 간단히 누구세요? 그 말입니다. 다시요. 你是谁?
你是谁? 당신은 누구세요? 누가 이제 우리 집에 찾아오거나 또는 사무실에 처음 본 분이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은 누구세요? 우리 그러시죠. 그러면은 你是谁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는 이제 친구가 누구하고 이제 인사를 나눠요. 그러면 이제 궁금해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거 있겠습니다. 他是谁?他是谁? 저 사람, 그 사람, 是 누구세요? 누구야? 이렇게 친구한테 저 사람 누구야? 이렇게 예, 할 수 있는 회화입니다. 예, 다시 한번요. 他是谁?他是谁? 저 사람 누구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러면 이제 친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죠. 한 번 더요. 朋友,朋友. 예. 그러면 이제 저 사람 누구야? 이렇게 했어요. 물어봤어요. 응, 내 친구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내 친구 여기에 이제 我만 붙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자리에 他是谁 했으니까 예, 의문사 있는 자리에 어떻게 보면 답을 넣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한 번 더 질문부터 하겠습니다. 他是谁? 저 사람 누구야? 그러니까 친구가 답을 해주겠죠. 응, 내 친구야. 이렇게 답을 하는 겁니다. 他是我朋友. 다시 한번요. 他是我朋友. 그러니까는 저 사람은 내 친구야. 이렇게 되는 말입니다. 예, 다시 한번요. 당신은 누구세요? 이겠습니다. 你是谁?你是谁? 예. 누구세요? 우리 한국어는 간단히 누구세요인데 중국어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돼요. 그냥 우리 한국어는 간단히 누구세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 사람은 누구야? 이렇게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볼 때 주어에 他만 넣으시면 돼요. 他是谁?他是谁? 그러니까 谁 자리에 내 친구야, 내 친구 있겠습니다. 我朋友,我朋友, 내 친구. 이 답만 넣어서 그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他是我朋友,他是我朋友. 저 사람은 내 친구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우리나라에 많은 나라, 다른 여러 나라에서 여행이나 또는 우리나라에 일이 있어서 오시죠. 그러면 이제 국적을 물어보는 용어인데요. 예, 먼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哪国人, 哪国人. 예. 그래서 나, 어느, 어떤이라는 의문사예요. 그 다음에 나라 국자 사람입니다. 그대로 哪国人, 어느 나라 사람. 그래서 A는 B이다 해서 이제는 B 자리에 哪国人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대방한테 물어보겠죠. 알겠습니다. 你是哪国人. 한 번 더요. 你是哪国人. 간단합니다. 你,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 是입니까가 돼요. 예. 의문문인 관계로 입니다가 아니라 谁 문장에 谁나 나 이렇게 의문을 질문을 뜻하는 의문사가 들어오면 마지막에 다 입니다에서 입니까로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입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국인이고 우리가 이제 중국어를 공부하시니까 한국하고 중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또 배워봐야겠죠. 한국, 이제 중국 한자는 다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나라. 그러면 이제 그분이 중국인이세요. 그러면은 간단해요. 어느 나라니까 이 자리에 중자만 넣으시면 돼요. 이거 보세요. 그럼 중국이죠. 이거 보세요. 中国人. 여기까지 하시면 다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中国 중국이 돼요. 근데 이제 사람인이 왔으니까 중국인, 중국 사람이 되겠죠. 다시요. 中国人, 中国人. 그러면 우리 한국은 어떻게 하는가? 예. <laughs> 중국은 아마 예, 중국에서는 요즘 간체자, 우리말로 약자를 쓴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 우리 한국의 한자를 중국에서는 한번 이렇게 사용합니다. 예. 한국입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韩国, 韩国. 이제 사람인을 붙이면 한국 사람이 되겠죠. 읽겠습니다. 韩国人,韩国人. 예. 내가 이제 중국 여행을 갔는데 중국인이 나한테 <laughs> 이제 우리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은 비슷하게 생겼죠. 예, 그래서 이제 중국인이가 한국에 있는데 말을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이제 물어봐요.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你是哪国人?
你是哪国人? 그러면 우리 딱 당당하게 나는 한국인입니다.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죠. 예. 저 역시 한국인이에요. 중국인 아니에요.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예. 그래서 오늘 수업 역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再见. 다음 시간에 봬요. 再见.